오늘은 그 서울 삼성동의 코엑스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아마 기다렸을 바로 그 전시입니다. 프리즈 서울 2023년도 프리즈 서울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9월 6일부터 9월 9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는데요. 9월 6일은 그 VIP 오픈을 먼저 진행을 하고 9월 7일 정식적인 일반인 공개 오픈이 시작돼서 프리즈 아트페어가 시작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에 들어가서 한번 이제 지금부터 프리즈 아트페어를 보실 텐데요. 아마 작년도에 이어 가지고 올해 또 많은 또 변화가 있을 것이고, 우리 프리즈 아트페어가 시작되기 전에 벌써 그 몇 년 전부터 우리 프리즈 아트페어가 한국에 진행됐을 때 한국의 미술의 시장의 가치라던가 또 미술의 위상, 또 한국의 여러 가지 뭐 한류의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밝음과 긍정의 부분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마 올해 2023년도 프리즈 아트페어가 잘 진행되고 또 그 결과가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한국 미술 문화가 또 한 단계 세계 속으로 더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트페어 들어가서 한번 전시장의 전체적인 모습을 오늘 스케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A3번의 제시카 실버맨 갤러리입니다. 보시는 작품들이 이제 그 문자가 들어있는 숫자 작품들하고 그다음에 정글에 대한 현대 미술들이 이제 있는데요. 찬찬히 작가들과 작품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프리즈 중에서 포커스 아시아 부분에 해당되는 구역에 와 있습니다. 마침 지금 작품도 보고 계신데요. 설치 미술이고 상당히 뭐 다이나믹한 어떤 부분도 있고 또 상당히 매체적인 느낌도 있는데 그 우한나 작가의 작품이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이번에 그 프리즈 어워드의 수상자가 되셨기 때문에 이게 지금 특별 전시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그 우한나 선생님의 작품은 그랜드 쿨리, 아까 제목 말씀드렸는데 그랜드 쿨리인데 이 그랜드 쿨리를 감상하는 거에 대해서 짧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 유연함과 단단함. 그래서 예전에 우한나 선생님께서는 그 패브릭이라는 재료를 통해서 그 유연함에 대한 어떤 매체성을 많이 보여줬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 매체를 통해서는 그 단단한 어떤 그 매체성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패브릭의 그 유연성과 이번 매체 단단함이 서로 상충되거나 또 서로 그 어떤 융합되거나 그런 두 가지의 양가적인, 그래서 상충적인 모습을 통해서 이런 반대되는 어떤 그 매체들의 그 양가성에 대한 부분들을 드러내고 이야기하고자 이번에 그랜드 쿨리라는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번 방은 그 F6번 방인데요. 그 실린더 갤러리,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포커스 아시아 스탠드입니다. 그 지금 뒤에 작품을 보시고 계신데 작품 작가는 이제 유신애 선생님이신데요. 유신애 작가. 그림을 보면은 상당히 그 이제 장식적인 부분이 어딘가 보이는데 창문을 열은 것 같기도 하고 병풍을 펼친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그런 부분들이 보이죠. 제목은 Post Truth, 탈진실이라는 주제로 이 전체 유신애 선생님의 그 개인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제목은 탈진실. 네, 이번 그 2023년 프리즈 서울의 그 특별 부분이랄까 아니면 특별 섹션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전년도에 상당히 그 주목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프리즈 마스터스 섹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현대 미술사 거장들의 작품을 소개하는 그런 코너가 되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많이 주목받는 그런 섹션이 되겠습니다. 갤러리 현대에서는 그 한국 여성 최초의 그 추상화가인 이정자 선생님의 이제 솔로 부스전도 이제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부스에서는 이제 동양과 서양 또 정신과 물질에 관한 그런 이분법적이거나 대립적인 부분들에 대한 그 요소들의 어떤 조화랄까 뭐 이런 부분들을 작품으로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또 주목받는 섹션으로는 지금 나와 있는 그 아시아 포커스 섹션인데요. 지금 이 보랏빛의 그 딱지가 붙어 있는 그 공간이거든요. 상당히 그 아시아 섹션 또 이 공간도 굉장히 크고 다양한 아시아 작가들의 그 자유로운 어떤 작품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시아 지역의 젊은 작가 10명의 솔로 부스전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올해 볼거리가 이제 후원하는 올해 불가리아가 후원하는 제1회 프리즈 아티스트 어워드 수상 작가인 우한나 작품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아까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신화 속 여신을 주요 모티브로 하는 패브릭 설치 작품도 지갤러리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